붕어빵. 안녕하세요. 안녕.
미안해, 몰랐다.
네네. 네, 먹고 갈게요.
나도 너 좋아했는데 몰랐어.
네. 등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얘네들 이상형이 처음 만난 사람들이에요. 너무 좋아요, 사람.
만져봐도
네네, 사람 너무 좋아요. 나왔어? 벌써 나왔어?
핫초코.
쪼꼬가 뭐야? 이게 쪼꼬야?
핫초코.
쪼꼬가 이거야?
어.
아, 쪼꼬다. 탱이 먹어.
아? 아, 나
먹고 싶나 봐.
지금 마음이 안 좋게 못
맛있겠지. <laughs> 이거 쪼꼬라서 못 먹어, 니네가.
오늘까지
아, 진짜 먹는다.
남, 남, 남.
<laughs> 약 올렸어.
앉아.
앉아, 앉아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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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laughs>
이쪽 손, 손, 손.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네.
그만 줘.
금방 나왔네.
케이트.
오징어 걱정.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먹으면 안 돼.
<laughs>
조금씩 먹어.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침을 많이 흘리네, 전체적으로.
<laughs> 너무 먹고 싶었나 봐요.
손 한번 들고 손.
저는 애완견을 좋아하는데 아이들은 고양이를 좋아해요.
예. 아, 고양이 키우세요, 그러면?
네.
아, 그렇구나.
저는 개를 엄청 좋아하는데.
오라. 땡이. 오라.
개인기, 개인기.
하이파이브. 옳지.
어, 적극적이야.
가장 괴롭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거 얼마나 얻어먹은 거야?
여우 엄청 얻어먹었어.
탱이가 지금 환장하는데? 막 내 거 훔쳐먹으려고.
<laughs>
음.
아, 야야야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음, 맛있네. 음.
조금이 춥대. 바들바들 떤다 또. 오늘 춥긴 하다. 다음에 저희 애기들 데리고 올게요.
예, 애들 안녕, 잘 가.
네.
이게 무슨 일이에요? 탱이 놀라서 집에 간대. <laughs>
이거 먹을래? 아무거나 먹나?
그게 뭐예요?
목도리 목도리 영역 마저 좀 안 좋아해.
기름 과자.
아, 네, 좋아해요, 좋아해요.
자,
여우 가서 먹어.
여우 과자 주신데 가서 먹고 와.
얼마 막 달라붙으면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아니야.
옳지.
번지수가 잘못됐어, 저기야.
일로 와.
과자 저기.
와.
과자 주는지 모르고 저기서 애교 부리고 있어. <laughs> 번지수가 잘못됐어.
여보, 가자.
가자. 간식이나.
가자.
하고 하고 부담해.
자, 가자.
어.
<laughs>
자기는 안 먹나 봐.
어, 잘.
아, 가족만.
제, 제 손으로 줘야 먹어요.
음.
제가 좀, 좀 공주님처럼 키웠어요.
손으로 줘야.
여자애거든요. 쪼꼬미도 먹어.
자, 내 조금.
<laughs> 먹는다. 아유, 우리 여우 이제 잘 받아 먹어.
그래도 사교성이 좋다.
예, 얘네들 처음 만난 사람 제일 좋아해요. 어, 예. <laughs> 귀여워.
끓였어?
안 갈 것 같은데?
아, 집에 가야지. 이제 애기들 데리러 가야지.
아, 진짜 사람 애기?
네. <laughs> 어린이집에 맡겨놨어. 이제 하원하러 가야 돼.
이제 그만 먹어, 설사해. 처음 먹는 음식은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래, 이제 그만 먹어.
어.
자,
이제 가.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어, 얘는 안 줬잖아.
아유. 어, 아니, 아까 많이 먹었어요.
많이는
앉아, 손하고 주세요.
많이 먹었어요.
앉아.
앉아, 손, 손도 하세요. 손. 돌아도 해요, 얘네들.
앉아. 앉아.
에이야.
손.
<laughs>
아, 이거 막, 막 급해.
어, 야, 이제 통째로 먹으면 아까 뽀개주신디.
네, 이제 먹을 줄 알아.
어, 이제 통째로 먹는다, 야. 이봐. 아까는 뽀개줬거든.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진짜 많이 얻어먹었네.
뽀개주면 얘가 여우래.
얘는 곰이고 탱이 여우예요.
아.
곰이 탱이 여우.
곰탱이.
야, 탱이는, 탱이는, 아이, 쌔바닥 낼름낼름
곰탱이 여우.
아니, 아까 얘 많이 먹었어.
먹어.
감사합니다. 요 끝까지 얻어먹었어.
잘 가.
<laughs> 여우야 가자 이제.
이제 잘 가. 아고, 안 갈긴가?
안 간대!
야.
안 간대! <laughs> 감사합니다.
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